3월 말에 봄바람이 따스했던 그날을 나는 아직도 기억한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3년째 되던 해였다. 집은 너무 조용했다. 시계 초침 소리만 똑딱똑딱 울려 퍼지는 그 고요함이 견디기 힘들어 나는 매일 아침 경로당으로 향했다. 남편 최영호. 그 사람과는 22살에 선을 보고 결혼했다. 부산 영도에서 자란 나는 양장점 재단사로 일했고 영호는 조선소에서 용접공으로 일했다. 첫눈에 반한 건 아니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성실했고 가정적이었다. 결혼하고 나서 서울로 올라와 두 아들을 낳고 빠듯하지만 행복하게 살았다. 45해를 함께 살았다. 아침마다 보리차를 끓여주던 그 사람이, 저녁마다 뉴스를 보며 안경을 고쳐 쓰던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다. 뇌출혈이었다. 병원에서 사흘을 버티다가 그렇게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나는 울지 못했다. 아들들이 걱정할까봐, 며느리들이 불편해할까봐. 집으로 돌아와 혼자 남았을 때서야 비로소 울었다. 그 사람의 옷장을 열고 그 사람의 안경을 만지고 그 사람이 즐겨 신던 슬리퍼를 보며 울고 또 울었다. 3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아침에 눈을 뜨면 옆자리를 확인하곤 했다. 당연히 아무도 없었다. 그래서 경로당으로 갔다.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조금이라도 덜 외로웠으니까. 그날도 익숙한 자리에 앉아 손주 유진이에게 줄 조끼를 뜨고 있었다. 뜨개질 바늘이 움직이는 리듬이 마음을 진정시켜 주었다. 양장점에서 일하던 젊은 시절의 솜씨가 아직 남아있어 다행이었다. 손만 움직이고 있으면 생각을 덜 하게 되었다. 처음 보는 할아버지가 맞은편 의자에 앉은 것은 그때였다. 김철수라고 했다. 아들 집 근처로 이사를 왔다고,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서 나왔다고 했다. 나와 비슷한 나이로 보였다. 70 중반쯤 될까. 그의 눈빛에서 나와 같은 외로움이 느껴졌다. 며칠 후 알게 되었다. 부인을 5년 전에 먼저 보냈다고 했다. 암이었다고. 2년을 투병하다 결국 떠났다고. 그의 말에 나도 남편 이야기를 꺼냈다. 3년 전이라고. 너무 갑자기였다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씁쓸하게 웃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혼자 남겨진 사람만이 아는 그 허전함을. 철수 씨는 교사였다고 했다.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단다. 그래서인지 말투가 차분하고 단정했다. 책을 좋아한다고 했다. 요즘은 주로 역사소설을 읽는다고. 눈이 침침해도 재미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는다고 했다. 그 후 철수 씨는 매일 경로당에 나왔다. 처음에는 각자의 시간을 보냈지만 점심시간이 되면 어느새 같은 식탁에 앉아 있곤 했다. 경로당에서 제공하는 된장찌개에 밥을 비벼 먹으면서 소소한 이야기들을 나눴다. 부산 사투리가 비슷했고 좋아하는 음식도 같았다.
둘 다 콩나물국밥을 좋아했고 부산 어묵을 그리워했다. 이 나이에 세 사람을 만나는 게 이렇게 어색하고도 편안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다. 한 달쯤 지났을까. 철수 씨가 조심스럽게 산책을 제안했다. 근처 공원에 목련꽃이 피었다고 했다. 나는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다. 이 나이에 무슨 설렘인가 싶었지만 오랜만에 느껴보는 두근거림이었다. 공원의 목련나무는 정말 아름다웠다. 하얀 꽃잎들이 햇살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다. 철수 씨는 천천히 걸으며 말했다. 돌아가신 부인이 목련꽃을 좋아했다고. 신혼 때 집 마당에 목련나무를 심었었다고. 부인이 세상을 떠난 후 그 집을 팔고 아들 집으로 왔다고 했다. 목련나무를 두고 오는 게 제일 힘들었다고. 나도 남편이 봄만 되면 목련꽃 보러 가자고 했던 일이 떠올랐다. 26살 봄이었다. 첫째 아들 준호를 낳고 얼마 안 됐을 때였다. 남편은 주말마다 나를 데리고 창경원으로 갔다. 목련꽃이 한창이던 때였다. 아기를 업고 꽃구경을 하면서 남편이 말했었다. 순자야, 우리 늙어서도 이렇게 같이 꽃구경 다니자. 그때는 그저 웃기만 했다. 늙는다는 게, 함께 늙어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몰랐으니까. 그런데 이제 알았다. 함께 늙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눈물이 나려고 했다. 철수 씨가 조용히 손수건을 건넸다. 괜찮다고 울어도 된다고 했다. 자기도 처음 1년은 매일 울었다고. 아내의 옷을 정리하다가 울고 아내가 좋아하던 드라마가 나오면 울고 아내가 담가둔 김치를 먹다가 울었다고. 우리는 벤치에 앉아 한참을 말없이 목련꽃을 바라봤다. 아픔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큰 위로가 되는지 몰랐다. 이해받는다는 것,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다. 여름이 왔다. 무더운 날씨에도 우리는 경로당에서 만났다. 철수 씨는 선풍기 바람을 쐬며 책을 읽었고 나는 손주들 여름옷을 만들었다. 가끔 철수 씨가 읽던 책에서 재미있는 대목을 읽어주곤 했다. 나는 바느질 손을 멈추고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큰아들 준호가 전화를 했다. 추석에 가족 모임을 한다고 했다. 엄마도 누구 모시고 오고 싶은 분 있으면 모시고 오라고 했다. 순간 철수 씨 얼굴이 떠올랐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직은 아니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었다. 그런데 며칠 후 경로당 앞에서 준호를 만났다. 회사 근처라 점심 먹으러 왔다가 들렀다고 했다. 경로당 안으로 들어온 준호는 내 옆에 앉아있던 철수 씨를 보고 인사를 했다.
나는 어색하게 소개를 했다. 여기 경로당에서 알게 된 김철수 선생님이야. 준호는 반갑게 인사를 했고 철수 씨도 정중하게 답례했다. 그런데 준호가 돌아간 후 경로당에 박순희 할머니가 다가와 수군거렸다. 순자 씨 좋은데 아들이 뭐라고 안 하던가요? 요새 순자 씨하고 김 선생님하고 맨날 붙어 다니잖아요. 나는 당황했다. 붙어 다닌다니. 그저 친구 사이인데. 하지만 박 할머니의 말에는 다른 의미가 담겨 있었다. 주변에서 우리를 그렇게 본다는 것이. 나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며칠 후 준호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다. 동생 준석이도 함께 저녁 먹자고 했다. 무슨 이야기인가 싶었지만 나는 식당으로 갔다. 두 아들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경로당에서 만난 김 선생님 말이라며. 엄마가 요즘 그분하고 자주 만난다며. 며느리들한테 이야기를 들었다며. 엄마, 우리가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아빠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준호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다. 3년이나 됐다. 내가 대꾸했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그래도요, 엄마. 주변에서 뭐라고 할까 봐요. 엄마 생각해서 하는 말이에요. 준석이도 거들었다. 형 말이 맞아요, 엄마. 저희도 엄마가 외로우신 거 알아요. 근데 굳이 남자 어르신이랑 그렇게 자주 만나실 필요가 있나요? 경로당에 여자 어르신들도 많잖아요. 나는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밥맛이 뚝 떨어졌다. 너희들은 엄마가 평생 혼자 살기를 바라니? 그게 아니라. 그럼 뭐니? 친구 하나 사귀는 것도 너희들 눈치를 봐야 하니? 목소리가 떨렸다. 아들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다. 엄마, 진정하세요. 우리가 너무 심하게 말한 것 같네요. 죄송해요. 준호가 사과했지만 내 마음은 편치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혼자 앉아 있으니 눈물이 났다. 나는 뭘 잘못한 걸까? 그저 외로워서 말 통하는 친구가 생겨서 좋았을 뿐인데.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남은 인생을 계속 이렇게 외롭게 살 수는 없지 않은가. 그 후로 며칠간 나는 경로당에 나가지 않았다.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철수 씨를 마주하기가 두려웠다. 아들들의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다. 일주일쯤 지났을까? 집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어보니 철수 씨가 서 있었다. 손에는 작은 과일 바구니를 들고 있었다. 순자 씨 아프시다고 해서 문병을 왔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철수 씨를 들여보냈다. 차를 내오며 나는 말했다. 철수 씨 미안해요. 사실 아픈 게 아니라. 그리고 아들들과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철수 씨는 조용히 듣고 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순자 씨, 제가 부담을 드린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철수 씨 잘못이 아니에요. 자식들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저도 딸아이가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철수 씨에게도 딸이 있었다. 대구에 살고 있는 외동딸이었다. 얼마 전 전화로 아버지 재혼 생각 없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다고 했다. 철수 씨는 없다고 대답했다고. 엄마를 잊을 수 없다고. 근데 말이죠, 순자 씨. 저는 아내를 잊은 게 아니에요. 지금도 아내를 사랑하고 그리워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 인생이 거기서 끝난 건 아니잖아요. 철수 씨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순자 씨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어요. 오랜만에 웃을 수 있었고 하루가 기다려졌어요. 이게 사랑인지 우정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감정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나는 눈물을 닦았다. 맞아요. 나도 그래요. 남편한테 미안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철수 씨 만나는 게 남편을 배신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남은 인생을 덜 외롭게 사는 거잖아요. 우리는 한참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다시 경로당에 나가기로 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자식들이 걱정하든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살기로 했다. 가을이 왔다. 경로당 앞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었다. 철수 씨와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 아침마다 경로당에서 만나고 점심을 같이 먹고 날씨가 좋으면 산책을 했다. 준호가 다시 전화를 했다. 지난번에 너무 심하게 말해서 미안하다고 했다. 엄마가 행복하면 된다고. 김 선생님이 좋은 분 같다고. 추석 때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다고 했다. 나는 철수 씨에게 물어봤다. 철수 씨는 고맙지만 아직은 부담스럽다고 했다. 천천히 가자고. 서두를 필요 없다고. 나도 그게 좋았다. 어느 날 철수 씨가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보여줬다. 젊은 시절 부인과 찍은 사진이었다. 경주에 여행 갔을 때 찍었다고 했다. 사진 속 두 사람은 행복해 보였다. 참 예뻤죠. 철수 씨가 웃으며 말했다. 나도 남편 사진을 가방에서 꺼냈다. 준호 돌잔치 때 찍은 가족 사진이었다. 우리 영호도 젊었을 땐 꽤 멋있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과거를 존중했다. 그리고 그 과거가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 우리는 처음 만난 사람들이 아니었다. 각자의 긴 인생을 살아온 사람들이었고 그 인생에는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다. 겨울이 왔다. 경로당에 난방이 들어왔지만 바깥은 추웠다. 철수 씨가 감기에 걸렸다. 나는 집에서 끓인 삼계탕을 보온병에 담아 철수 씨 집으로 가져갔다.
철수 씨는 놀라며 나를 맞았다. 혼자 사는 집은 쓸쓸해 보였다. 나는 부엌에 가서 삼계탕을 데우고 밥을 지었다. 오랜만에 누군가를 위해 밥을 하니 마음이 따뜻해졌다. 순자 씨 정말 고맙습니다. 뭐려? 친구 아픈데 당연한 거죠. 친구. 그렇다. 우리는 친구였다. 남자와 여자 사이에도 친구가 있을 수 있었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다. 경로당에서 작은 파티를 열었다. 철수 씨가 내게 작은 선물을 줬다. 예쁜 스카프였다. 순자 씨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나도 철수 씨에게 손뜨개 목도리를 선물했다. 한 땀 한 땀 정성껏 뜬 것이었다. 철수 씨 목 따뜻하게 하고 다니세요. 우리는 웃었다. 경로당 사람들도 함께 웃었다. 처음에는 수군거리던 사람들도 이제는 우리를 따뜻하게 봐주었다. 우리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고 좋은 동반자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새해가 밝았다. 어느덧 철수 씨를 만난 지 9개월이 넘었다. 이제 철수 씨 없는 하루는 상상할 수 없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철수 씨를 만나겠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밝아졌다. 준호가 또 전화를 했다. 이번에는 다른 이야기였다. 명절에 김 선생님도 우리 집에 오시라고 했다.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싶다고. 며느리들도 찬성한다고. 나는 울컥했다. 아들이 이렇게 철이 들었구나 싶었다. 철수 씨에게 이야기하자 철수 씨도 감동했다고 했다. 근데 자기 딸한테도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다고 했다. 떳떳하게 소개하고 싶다고. 2월 초 철수 씨의 딸 미숙 씨가 대구에서 올라왔다. 우리는 조용한 찻집에서 만났다. 미숙 씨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했지만 이내 편안해졌다. 아버지가 요즘 많이 밝아지셨어요. 전화할 때마다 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도 철수 씨 덕분에 많이 위로받았어요. 미숙 씨는 우리를 축복해 주었다. 아버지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했다. 엄마도 아버지가 혼자 외롭게 사는 걸 원하지 않을 거라고 했다. 그날 밤 나는 남편 영우에게 말을 걸었다. 여보, 나 이제 정말 괜찮아요. 당신을 잊은 게 아니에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그리워해요. 근데 당신도 알잖아요. 내가 혼자서는 못 살아요. 철수 씨는 좋은 사람이에요. 당신만큼은 아니지만 나를 이해해주고 위로해줘요. 당신도 이해해주죠?
그리고 다시 봄이 왔다. 철수 씨와 만난 지 1년이 되었다. 우리는 다시 공원으로 목련꽃을 보러 갔다. 작년과 똑같은 장소였지만 마음은 많이 달랐다. 작년에는 어색하고 조심스러웠다면 올해는 편안하고 자연스러웠다. 순자 씨, 1년이 지났네요. 그러게요. 참 빨리 지나갔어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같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철수 씨. 우리는 벤치에 앉아 목련꽃을 바라봤다. 하얀 꽃잎이 바람에 흩날렸다. 꽃잎 하나가 내 무릎에 떨어졌다. 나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손바닥에 올려놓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인생의 황혼기에도 새로운 인연은 찾아오는 것이었다. 그것이 사랑이든 우정이든 외로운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소중한 만남. 철수 씨와 나는 서로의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현재에 감사하며 살아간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함께 나이 들어갈 사람이 있다는 것. 아침에 전화할 사람이 있고 저녁에 이야기 나눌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날들이다. 우리는 재혼을 하지 않기로 했다. 각자의 집에서 살고 각자의 자녀들과 명절을 보낸다. 하지만 매일 만나고 함께 시간을 보낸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우리에게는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하니까. 오늘도 나는 경로당으로 간다. 철수 씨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새로 산 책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 것이다. 나는 손주에게 뜬 조끼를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점심을 함께 먹고 날씨가 좋으면 산책을 나갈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다. 특별할 것 없지만 소중한 일상. 그리고 나는 안다. 내년 봄에도 그 다음 봄에도 우리는 함께 목련꽃을 보러 갈 것이라는 것을. 인생은 끝나지 않았다. 새로운 계절이 또 시작되고 있었다.